우와, 대박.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21과 아이폰 12 미니 정말 고민되는 편입니다. 갤럭시 S21이 아이폰처럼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물론 좋은 방향은 아니고요. 아마도 갤럭시 S21과 아이폰 12나 아이폰 12 미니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어떤 기기를 구매할 것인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각 모델별 디자인입니다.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갤럭시 S21이 6.2인치이고 아이폰 12 미니가 5.4인치입니다. 전체적인 크기가 차이가 나니까 디스플레이 크기 차이도 많이 납니다. 그리고 아이폰 12 미니는 노치 때문에 더 작게 보이고요. 자, 대신 두께는 갤럭시 S21이 0.5mm 더 두꺼운 7.9mm이고, 자, 무게도 갤럭시 S21이 33g 더 무거운 169g입니다. 갤럭시 S21이 더 무겁다고 해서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그립감은 손이 작은 분들에게는 아이폰 12 미니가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손이 좀 크기 때문에 갤럭시 S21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폰 12 미니는 너무 작아서 오히려 조작하기가 조금은 불편할 때가 있었고요. 아이폰 12는 갤럭시 S21과 그립감의 차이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조작감도 비슷하고요. 자, 후면을 보시면 갤럭시 S21의 색상은 메인 색상인 팬텀 바이올렛 색상이고요. 아이폰 12 미니는 용달 블루 색상입니다. 둘 다 색상은 잘 나왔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용달 블루 색상이 더 마음에 들고요. 처음에는 촌스러웠지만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이 용달 블루가 의외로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자, 카메라는 이 갤럭시 S21이 contour cut이라는 새로운 디자인을 적용해서 카톡티가 없어진 느낌이 듭니다. 이 카톡티가 없어진 것이 아니고 이 디자인 쪽으로 이렇게 안 보이게 감췄는데, 원래 갤럭시는 아이폰처럼 개별적인 카톡티는 없었지만 그래도 아이폰 11의 디자인을 따라하면서 인덕션 같은 디자인이었죠. 반면 아이폰 12 미니는 아이폰 11과 같은 카톡티와 인덕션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자, 갤럭시 S21은 측면에서 카메라까지 이어지는 프레임을 적용해서 이런 이 케이스 제작이 가능한 것 같고요. 카메라 보호 필름이 필요 없는 것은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12 미니의 측면이 스크래치 같은 것이 잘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케이스를 끼우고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다음으로 두 모델의 실사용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볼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디스플레이의 크기 차이가 0.8인치이기 때문에 갤럭시 S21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커 보입니다. 아무래도 아이폰 12 미니가 노치 디자인 때문에 실제 화면 크기는 더 작아 보이고요. 자, 이렇게 풀 스크린을 하면 더 그런 느낌이 들죠. 정말 크게 보입니다, 갤럭시 S21은. 자, 그리고 이번에 갤럭시 S21의 디스플레이가 다운그레이드 되어서 FHD 화질로만 볼 수 있습니다. 아이폰 12 미니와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120Hz 화면 주사율 때문에 원래 FHD 화질로 봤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하실 수는 있는데요. QHD 화면에서 FHD 화질로 보는 것에 비하면 조금 떨어집니다. UHD TV에서 FHD 화질로 영상을 보면 조금 더 좋게 보이듯이 upscaling이 가능해서 그렇고요. 자, 색감은 이번에도 갤럭시 S21이 아이폰 12 미니에 비해서 채도가 조금 더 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S20보다는 조금 덜한 것 같고요. 파란색 계열만 갤럭시 S21이 더 진한 것 같습니다. 밝기는 두 모델 모두 최대 밝기로 세팅을 해둔 상태에서 영상을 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다크 모드와 blue light filter를 모두 꺼두었습니다. 아이폰 12 미니 같은 경우는 True Tone도 껐습니다. 우와, 대박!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제가 이 게임 로딩을 배틀그라운드를 동시에 눌렀거든요. 거의 동시에 눌렀는데 게임 로딩을 S21이 먼저 완료를 했습니다. 이건 정말 처음 보는 것 같고요. 아이폰보다 먼저 로딩을 완료한 게 정말 엑시노스 2100이 throttling만 아니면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자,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조작감은 손이 큰 분들은 갤럭시 S21이 더 좋을 것 같고요. 제 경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손이 작은 분들은 아이폰 12 미니도 뭐 조작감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발열 부분은 갤럭시 S21이 조금 더 빨리 열을 받는 것 같습니다. 출시 초기에는 핫팩 수준이었고요. 하지만 업데이트를 한 후에는 뭐 핫팩 수준까지는 아니고요. throttling이 작동하는 타이밍을 수정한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성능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Geekbench를 작동했을 때 싱글 코어가 지금처럼 이 1000포인트에서 갑자기 600포인트로 급 하락을 했고요. multi-core 점수도 3200포인트에서 2600포인트까지 급 하락했습니다. 자, 하지만 아이폰 12 미니는 연속으로 계속 돌려도 멀티코어 성능만 200포인트 하락했고, 그 200포인트 하락한 것도 갑자기 200포인트 하락하는 것이 아니고 서서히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갤럭시 S21이 LTPS 가변 주사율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8Hz에서 120Hz로 제어를 합니다. 아이폰 12 미니 대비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모델을 놓고 비교해 보면 갤럭시 S21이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8분의 1초의 느린 화면으로 보시면 더욱 명확하게 알 수 있죠. 그리고 갤럭시 S21이 120Hz로 게임할 때는 강제로 60Hz로 조정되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배틀그라운드는 게임 로딩이나 게임을 할 때도 120Hz를 그대로 유지를 했고요. 그리고 SOS는 지금처럼 로딩하자마자 60Hz로 다운시켜 버립니다. 자, 이렇게 게임할 때에도 60Hz로 다운시켜 버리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게임을 해서 나오면 120Hz로 다시 바뀌죠. 자, 그리고 Rise of Kingdoms는 AP의 이 throttling 상황에 따라서 120Hz를 지원할 때도 있고 60Hz로 내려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은 120Hz로 게임을 실행했네요. 그리고 뭐 아이폰 12 미니는 뭐 iOS의 이 특유의 부드러운 웹 구동 때문에 뭐 크게 거슬린다거나 그런 문제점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폰 12 미니는 이렇게 Face ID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화면이 켜지면 바로 로그인이 되고요. 뭐 요즘은 마스크를 많이 끼기 때문에 그래서 불편할 때도 있지만 지문 센서보다는 확실히 빠른 반응 속도입니다. 자, 반면 갤럭시 S21은 이 지문 센서를 이용해서 로그인이 됩니다. 광학식 지문 센서보다는 확실히 인식률이 높지만 손가락에 물기가 있거나 너무 건조하면 인식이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얼굴 인식을 함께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갤럭시 S21은 갤럭시 S20과 카메라가 똑같습니다. 메인 카메라가 12메가픽셀이고 밝기는 f1.8입니다. 초광각은 12메가픽셀이고 밝기는 f2.2입니다. 망원 카메라가 메인 광각 카메라보다 화각이 넓은 것도 똑같고요. 광학 3배 줌이 아니고 망원의 6400만 화소를 크롭하는 하이브리드 3배 줌입니다. 참고하시고요. OIS는 초광각 빼고 메인 광각과 망원만 지원합니다. 자, 아이폰 12 미니는 와이드가 12메가픽셀이며 밝기는 f1.6입니다. 울트라 와이드 역시 12메가픽셀이며 밝기는 f2.4입니다.
모든 화각에서 OIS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사진 결과물은 아이폰 12 미니가 망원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갤럭시 S21도 망원은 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갤럭시 S21의 메인 카메라와 아이폰 12의 메인 카메라로 찍은 사진입니다. 갤럭시 S21이 갤럭시 S20에 비해서 좋아진 것을 느낄 수 있고요. 엑시노스 2100의 머신러닝이 좋아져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아이폰 12 미니와 비교해 봐도 색감 차이가 조금 있는 것 빼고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아이폰 12 미니가 밝은 것은 조리개 값의 차이로 보이고요. 그리고 초광각 사진을 보시면 갤럭시 S21의 머신러닝 성능이 상당히 향상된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디테일은 아이폰 12 미니보다 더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갤럭시 S20에서 안 좋게 보였던 초점 문제도 보이지 않고요. 자, 그리고 갤럭시 S21에서는 라이브 포커스라는 이름 대신 인물 사진 모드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수정 모드도 5가지에서 6가지를 수정해서 총 6가지로 바뀌었고요. 아이폰 12 미니와 비슷해졌습니다. 지금 수정할 수 있는 모드도 6가지로 동일하고요. 자, 그리고 제가 갤럭시 S21을 사용하다가 알아낸 것인데요. 실제 사람 얼굴을 찍을 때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6가지 모드로 사진을 찍고 나서 바꿀 수 있고요. 지금 이것처럼 사물을 찍으면 적용되는 모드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없어진 줄 알았던 스핀과 줌이 지금 이렇게 나오죠. 컬러 포인트와 블러는 원래 있던 거고, 야간에 찍은 사진을 보시면 아이폰 12 미니의 사진이 갤럭시 S21보다 상대적으로 더 밝게 느껴지고요. 갤럭시 S21은 야간 모드가 따로 있고 시간도 조절할 수 있고요. 아이폰 12 미니는 어두워지면 노란 표시가 나오는데 눌러서 노출 시간을 자동으로 할 것인지 최대로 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빛이나 조명을 찍을 때 고스트 현상은 아이폰 12 미니가 심하게 나타납니다. 불빛이 밝을수록 더욱 그렇고요. 반면 갤럭시 S21도 고스트 현상은 나타나지만 상대적으로 많이 억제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갤럭시 S21에는 재밌는 기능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편집을 눌러보면 맨 우측에 이렇게 개체 지우기라는 기능이 들어갔는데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해서 자, 지우기를 누르면은 책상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완벽하지는 않고요. 업데이트가 조금 필요한 부분들이 보이죠. 하지만 정말 재밌네요.
자, 다음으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의 용량 차이가 거의 1800mAh 용량의 차이가 납니다. 아이폰 12 미니가 2227mAh 용량이며 갤럭시 S21이 4000mAh 용량입니다. 실제 사용시간은 용량이 더 높은 갤럭시 S21이 더 오래 갑니다. 그리고 갤럭시 S21은 AP가 5나노 공정에서 제작되었기 때문에 전작 대비 용량이 같다고 하더라도 효용성은 더 좋아졌고요. 실사용은 배터리 사용시간으로 유추를 해보겠습니다. 와이파이만 사용한다는 가정이고요. 그리고 대기 모드 없이 계속 사용했을 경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갤럭시 S21은 게임을 제외한 일반적인 사용은 6시간 정도 사용하면 충전을 해야 됩니다. 갤럭시 S21은 120Hz 주사율이 켜진 경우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이폰 12 미니는 5시간 정도 사용하시면 충전을 해줘야 되고요. 아마도 5G 환경에서는 이보다 더 빨리 충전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게임을 한다면 훨씬 더 빨리 충전을 해줘야 되고요. 자, 충전 속도는 갤럭시 S21이 25W 초고속 충전을 하면은 이 보조 배터리가 25W 초고속 충전이 되는 모델이거든요. 자, 꽂아서 확인해 보면 지금 현재 35%인데 초고속 충전 35%라고 나오고요. 54분 후에 충전이 완료됩니다. 그러면 거의 10%에서 충전을 하면 1시간 반 정도? 뭐 그 정도면 1시간 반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고속 무선 충전으로 35%에서 충전을 하면 1시간 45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이폰 12 미니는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에서 충전을 해도 15W가 아닌 12W로 제한이 걸려 있는데요. 아까 제가 영상 찍기 전에 56%에서 충전을 했을 때 제가 시간을 재봤는데 완충까지 1시간 30분 정도 걸렸거든요. 자, 다음은 두 모델의 가격입니다. 갤럭시 S21이 이제는 아이폰 12나 아이폰 12 미니처럼 조건이 비슷해졌습니다. 마이크로 SD카드 슬롯 삭제와 이어폰과 25W 충전기 그리고 케이스까지 빼버렸거든요. 이제는 한국 시장에서 아이폰 대비 갤럭시의 장점은 삼성페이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글로벌 시장에서는 완전 동일합니다. 북미 같은 경우는 이제 MST를 뺐기 때문에 삼성페이를 사용하지 못하고요. 이런 전제 조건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을 보면 갤럭시 S21은 단일 용량만 출시했고요. 가격은 99만 9,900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 아이폰 12 미니는 64GB 용량이 95만원이고요. 128GB 용량이 102만원이고요. 갤럭시 S21과 동일한 용량인 256GB는 116만원입니다. 가격적인 메리트는 갤럭시 S20보다 갤럭시 S21이 더 좋아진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갤럭시 S21을 사전 예약으로 구매하신 분들은 15%의 카드 할인과 갤럭시 버즈 라이브 무료 증정까지 한다면 실질적인 구매 금액은 70만원 후반대까지 떨어집니다. 아이폰 12 미니 대비 상당한 가격 메리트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구매하신다면 같은 용량을 놓고 봤을 때 갤럭시 S21의 경쟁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아이폰 12나 아이폰 12 미니를 고르기가 한층 더 수월해졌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삭제와 구성품들이 아이폰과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이번 갤럭시 S21에 탑재된 AP 엑시노스 2100의 심한 throttling 문제도 아이폰 12로 기울게 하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갤럭시 S21은 램 용량도 오히려 줄여서 8GB로 추후 메이저 업데이트가 부담스러운 상황이고요. 하지만 일상적인 사용에서는 갤럭시 S21도 전작 대비 개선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게임이나 앱을 여러 개 띄워놓고 사용하신다면 아이폰 12나 아이폰 12 미니를 추천드리고요. 이상으로 갤럭시 S21과 아이폰 12 미니 정말 고민되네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